안녕하십니까. 빛생티비의 정정정입니다. 저는 지금 지구행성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곳 빛생TV 민족종교 영성토크에서 후천 개벽편으로 지금까지 열두 편의 동영상 강의를 하였고, 이번 강의는 열세 번째로 우리 지구 행성의 미래에 대한 강의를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정해진 운명이 있듯이 모든 행성들도 살아있는 생명체들처럼 정해진 운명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운명은 보통 한 생의 삶인 인생 프로그램이 있으며, 거시적으로는 영혼이 창조될 때부터 진화 과정이 그 영혼의 운명인 것입니다. 지구 행성 역시 창조될 때부터 지구 행성의 진화 과정이 정해져 있었고, 주기별로 정해진 행성의 진화 과정을 행성 진화 로드맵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지구 행성의 진화 로드맵이 어떻게 짜여지고 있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구 행성이 대우주에서 어떤 행성이었는지, 다음은 지구 행성이 현재 어떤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지, 또 미래의 지구 행성은 어떻게 변할 것인지에 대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구 행성이 대우주에서는 어떤 행성일까요? 그동안 지구 인류들은 한 번도 상상해보지 않았겠지만 대우주의 주재자이신 창조주께서 칠주기 대우주를 펼치시기 위해 준비한 특별한 행성이었습니다. 태초 이래 대우주가 일 주기부터 시작하여 육 주기까지 진화를 하였습니다. 육 주기까지 진화한 십오 차원까지의 팽창한 우주를 선천우주라고 하지요. 이때 대우주 주재자께서는 선천우주를 마무리하고 후천의 우주를 물질 행성인 지구에서 시작하기로 기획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후천 우주를 왜 지구 같은 물질 행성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래서 지구 행성이 왜 특별한 행성이 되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우주는 지금 칠 주기 대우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대우주가 오 주기까지 진화 과정에서 우주는 거의 완성 단계가 될 정도로 진화하였고 팽창을 하였습니다. 특히 오 주기는 본격적으로 팽창하는 우주로 펼쳐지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수많은 천사들이 창조주로부터 부여받은 순수의식에서 벗어나게 되면서 천사로서의 양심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늘 일을 하는 천사들이 양심을 잃게 되면 그 모순으로 인해 행성이 멸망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 우주의 진화를 멈추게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양심을 잃은 영을 영의 축이 무너졌다라고 말하며, 이는 처음 천사들이 창조될 때 창조주로부터 부여받은 순수의식이 나오지 못하고 변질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의 축이 무너진 수많은 천사들의 모순을 반드시 교정하고 해결해야만 하는 것이 창조주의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이러한 영의 축이 무너진 천사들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특단의 대책으로 오주기 말에 창조주께서 물질행성에 직접 내려갈 것을 결정하시게 된 것입니다. 창조주께서 땅으로 내려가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 먼저 육주기 대우주를 양극성 실험의 주기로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주기 대우주는 빛과 어둠의 양극성으로 강력하고 치열하게 에너지를 실험하는 과정으로 펼쳐지게 되었기에 육주기 우주는 또 크게 진화를 하였고 크게 팽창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양극성의 실험 과정에서 수많은 천사들이 강력한 빛과 어둠의 에너지를 극복하지 못하게 되면서 또다시 창조주의 의식에서 벗어나 양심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양심을 잃은 천사들에 의해 창조주를 부정하면서 수많은 우주전쟁과 은하전쟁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수많은 행성들이 멸망하게 되었으며 수많은 우주관리 시스템들이 손상되면서 우주의 진화가 멈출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때 창조주를 부정하고 또 스스로 창조주라 사칭하는 천사들까지 나타나게 된 것이죠. 창조주의 에너지로 창조된 수많은 천사들이 창조주를 부정하고 스스로 자신이 창조주라고 주장까지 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양심을 잃고 영의축이 무너졌는지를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큰 죄 중 하나는 창조주를 부정하는 것이고 천사들이 창조주를 사칭하는 죄입니다.
이러한 창조주를 부정한 천사들에 대하여는 형벌로서 하늘의 우주법정에서 우주 사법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창조주 입장에서 자신의 에너지로 창조된 천사들이 창조주를 대신하여 대우주 경영에 참여하다 영의축이 무너져서 창조주를 부정하고 배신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창조주께서 자기 손으로 자기의 수족인 자식들에게 형벌을 내려야 되는 그 고통과 아픔이 어떠했겠습니까? 인간 세상에서 판사가 된 아버지 입장에서 죄 지은 아들에게 형 집행을 언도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렇다면 창조주 입장에서 창조주의 아픔인 이 우주의 죄인이 된 자식 천사들을 어떻게 하여야 했을까요? 영혼들이 하늘에서 지은 죄인 카르마는 하늘에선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주의 카르마는 물질 행성에서 생명체의 몸을 통해서 해소될 수 있을 뿐입니다. 대우주의 진화를 위해서 영의축이 무너진 중죄인 천사들의 영들을 교정하고 복원하여야만 되었기에 영의 소멸로 판결받은 천사들 중 영의 교정과 복원이 불가능한 천사들은 모두 소멸해야만 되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영의 교정과 복원이 가능한 천사들은 모두 물질 행성에 보내어서 우주 카르마를 해소하면서 영의 교정을 받아야만 새롭게 복원된 천사로서 우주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백오십만 년 전에 창조주께서 기획한 것이 지구 테라 프로젝트였으며, 이 테라 프로젝트를 창조주의 후천 개벽 프로젝트라고도 말합니다. 대우주 주재자께서는 칠 주기 후천 우주를 지구 행성에서 시작하기로 결정을 하면서 지구 행성을 물질세계 자미원으로 건설하여 이곳 지구에서 삼태극 물질 우주를 경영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구 행성의 창조주께서 직접 내려가시기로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부터 지구 행성을 육 주기까지 선천 우주에서 발생한 모든 모순들을 해결하기 위한 실험 행성으로 선정하여 실험 행성으로 운영하였고, 또 칠 주기 우주를 열기 위한 종자 행성으로도 선정을 하였습니다.
또한 지구행성을 우주 감옥행성으로 만들어서 우주 형벌을 받은 중죄인 천사들이 대거 지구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더불어 행성의 멸망에 책임이 있는 일반 영혼들 중에서도 카르마가 많아 우주 사법 판결을 받은 영혼들도 함께 대거 지구 행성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영혼들은 실질적으로 우주에서 죄를 지은 영혼들이 들어와 죄수처럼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 감옥 행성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주에서 죄를 지은 사람들이 지구에서 태생부터 원죄가 있었기에 이것이 기독교의 성서에서 말했던 원죄의 기원이 아닐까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힘의 고난이 우주에서 죄를 짓고 지구에 들어온 영혼들의 원죄를 대속하기 위한 사건이 아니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라 하셨기에 하나님의 아픔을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또 우리 한민족에게는 이러한 죄지은 천사들을 칠성줄을 타고 온 팔자가 센 사람들이라는 말로 전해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구행성에 들어온 영혼들은 우주에서 지은 죄로 인한 형벌을 받고 있었으며 우주 형벌에 대한 사면을 받지 않고서는 지구에서 단 한 발자국도 벗어날 수 없었기에 이때부터 지구 행성은 감옥 행성이 되었고 폐쇄형 행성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지구에 사는 사람들은 자신의 우주 카르마를 해소하는 삶을 살아야 했고 중죄를 지어 영의축이 무너진 천사들은 지구에서 삶을 통해 카르마를 모두 해소하고 자신의 모순이 인정되어 영의 교정이 가능해진 영혼들은 창조주에 의해 영의 모순을 교정받고 영의 조물을 받아서 정상적인 영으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영을 창조하고 교정하고 조물하여 복원시키는 것은 오직 창조주에게만 주어진 권한이기에 창조주께서 직접 지구 행성에 오셔야만 이들 형벌을 받은 천사들을 사면하고 영을 복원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 또한 창조주께서 이 땅으로 내려오셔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구행성은 이때부터 우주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한 목적으로 어둠의 행성이 되었습니다. 중재인 천사들이 우주 카르마를 풀어내고 재현하면서 해소하기 위하여 지구행성을 어둠이 가장 짙은 행성으로 모든 환경을 세팅한 것입니다. 오십만 년 전부터 지구행성을 어둠의 행성으로 운영하기 위하여 우주에서 진동수가 낮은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하여 왔으며, 이로 인해 지구 인류들의 의식이 깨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하늘의 의지였습니다. 지구 행성의 축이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게 세팅된 것 역시 창조주의 빛이 가장 작게 들어오게 하기 위한 하늘의 의지였으며, 또 지구 행성에는 우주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하여 강력한 물질 매트릭스를 설치하여 영혼들의 물질 체험의 난이도가 무척 힘들도록 하였습니다. 실제 지구 행성이 다른 행성에 비해 그 난이도가 열두 배나 어렵다고 합니다. 자, 이제 지구 행성이 대우주에서 가장 특별한 행성이라는 의미를 이해하셨습니까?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대략 요약을 하겠습니다. 지구행성은 창조주께서 대우주의 수레바퀴를 굴리시기 위해서 선정된 특별한 행성입니다. 태초 이래 무극세계의 자미원에게만 계시던 대우주 주재자께서 선천우주에서 발생한 대우주의 모순들을 지구 행성에서 해결하시고 새롭게 칠주기 대우주를 지구 행성에서 여시기 위하여 물질 세계인 지구 행성으로 직접 내려오시겠다는 것입니다. 후천 세상에는 지구 행성을 창조주가 머무시는 자미원으로 만들어서 땅에서 대우주를 직접 경영하시겠다는 것이며, 후천 우주를 지구 행성에서 시작하시겠다는 창조주의 의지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종교들이나 한민족의 비결 예언서 등에서 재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미륵불에 대한 이야기, 하늘이 땅으로 내려온다는 이야기, 하나님이 이 땅으로 내려오신다는 이야기와 지축이동에 대한 말들은 후천 개벽에 대한 수많은 하늘 정보들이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었습니다.
이제 지구행성은 그동안의 어둠의 감옥행성에서 벗어나 새로운 행성으로 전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구행성은 십칠 차원 행성 가이아 의식이 주관하였으나 이제 지구행성은 창조주께서 직접 주관하시는 십팔 차원 행성으로 바뀌었습니다. 대우주 주재자이신 창조 근원께서 이 땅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지상으로 내려오신 창조 근원에 의해 앞으로 지구 행성은 지축 이동과 함께 그동안의 사 차원의 물질 문명은 종결을 할 것이고, 이어서 새로운 정신 문명인 영성의 시대로 지상의 자미원이 건설될 것입니다. 무극세계의 자미원에는 창조주께서 머무시는 곳이기에 하늘에 고차원 천사들이 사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지구 행성에 건설될 자미원은 어떤 사람들이 살게 될까요? 무극세계 자미원처럼 물질세계 자미원이 될 지구 행성 역시 창조주께서 머무시는 곳으로서 고차원 천사들이 사는 행성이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지구 행성에는 칠십오억의 인류들이 살고 있죠. 이들 중 삼분의 일이 하늘의 천사들이며 이 천사들 중 고차원의 천사들이 앞으로 자미원이 될 지구 행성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칠십오억 인류들 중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일반 영혼들은 마지막 때에 지구 행성, 문명 종결 과정에서 자신들의 남은 카르마를 모두 해소하면서 지구 행성을 떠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자미원이 될 지구 행성에 살아갈 천사들은 본영과 합일을 이루어서 살아가는 세계를 하여 이를 만인성불 시대라고 합니다. 만인성불 시대란 모든 사람들이 다 성불을 하여 부처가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세계를 또 미륵불의 용화 세계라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미륵불이 출세를 하여 용화 세계를 펼친다고 하였고, 용화 세계의 주민들은 모두가 다 성불을 하여 부처를 이룬다고 하였습니다. 비결 예언서에서는 하늘이 땅으로 내려온다고 하였고, 또 땅이 하늘이 된다 하여 지상 천국이 펼쳐진다 하였죠. 이것을 신천신지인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구 행성에 살아갈 사람들은 고차원의 하늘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 행성에 내려오셔서 칠주기 후천 우주를 여실 창조주는 어떤 분이실까요? 이분을 기독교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 하였고, 불교에서는 미륵부처님 또는 비로자나 부처님이라고 하였고요. 비결 예언서에서는 북극성주님, 양백성인, 수원나그네, 청림도사, 정도령 등으로 전해주고 있었으며, 우리 조상들에게는 하늘님, 하눌님, 천지신명님 등 하늘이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곳 빛의 생명나무에서는 어떤 분이라고 하였을까요? 이 땅에 내려오실 창조주를 대우주의 주재자로서 창조 근원이라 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창조 근원의 우주적 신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우주는 이제 후천이 시작되었습니다. 선천의 시대에는 창조주께서 대우주를 무극하늘에서 경영하셨다면, 후천의 시대는 물질세계인 지구 땅 위에서 대우주를 경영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무극하늘에 있던 모든 시스템들과 더불어 대우주의 수도가 지구 땅으로 천도가 되었으며, 무극하늘에 계셨던 창조주께서 지구 땅 위로 내려오셨습니다. 결론은 대우주 판도가 무극하늘에서 지구 행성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대우주가 진화해 오는 동안 매 주기별로 대우주를 경영하시는 창조주가 새롭게 탄생이 되셨습니다. 지구 땅 위로 내려오신 이분을 칠 주기를 운영하실 아홉 번째 창조 근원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동안 지구 인류들은 창조주를 대우주 주재자로서 유일하신 분으로 알고 있었지만, 실제는 창조주를 탄생시키시는 분이 대우주에 또 존재하고 계셨습니다. 이분은 창조주를 탄생시키시는 근원이시기에 근원의 근원이라고 말합니다. 근원의 근원께서는 창조주에게 모든 빛과 에너지 그리고 권능을 부여하시고, 창조주께서 대우주를 경영하시는데 항상 한 몸이 되어 동행하시면서 뒤에서 지원하시고 도와주시는 역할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근원의 근원과 함께 하시는 창조주를 창조 근원이라 말하며, 또 근원의 근원과 함께 하시는 창조 근원을 하나님이라고도 말을 한 것입니다.
이제 대우주는 선천의 시대가 끝이 나고 후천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칠주기 대우주를 열기 위해 무극에 계셨던 창조 근원께서 이 땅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천손민족인 한반도의 한민족으로 내려오셨습니다. 한민족은 창조주의 순수한 의식을 가장 많이 가진 단지파의 민족으로서 지구행성의 태초의 문명을 열었고 이제 마지막 때가 되어 원시반본의 이치에 의해 문명을 종결해야 할 역할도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태초부터 약속의 땅 한반도의 한민족으로 대우주 주재자이신 창조 근원께서 내려오시도록 정해진 것입니다. 지금부터 지구 행성에는 본격적인 문명 종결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동안 기독교, 불교, 민족 종교나 비결 예언서에서 전해왔던 마지막 때의 아마겟돈과 무명개질 바이러스 대란, 그리고 자연 대격변, 지축이동 등의 지구 대환란 과정을 통해 지구 행성은 물질 문명 종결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참혹한 지구 대환란의 현장인 지구 행성 문명 종결 현장에 지구 인류들은 상상할 수 없는 두려움과 공포 속에 떨고 있는 그 현장에 지상으로 내려오신 하나님이신 창조 근원께서 세상에 출세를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행성에 이처럼 참혹한 문명 종결이 왜 일어나야 되는지 대우주의 진실을 지구 인류들에게 전할 것입니다. 또 지상으로 내려오신 창조 근원께서 세상에 출세하시기 전에 창조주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토록 기독교에서 기다렸던 재림 예수님으로 세상에 등장을 하실 것입니다. 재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지상에 내려오실 창조 근원이신 하나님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창조 근원이신 하나님이 이 땅 위에 내려오셨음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독생자인 예수님이 지구 행성에 내려오셨다는 것은 지구 행성이 특별한 행성이라는 증거이며 창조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지구 행성으로 내려오실 것을 사전에 준비하고 계셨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지구 행성이 왜 그토록 특별한 행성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제 지구행성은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졌던 지축이 똑바로 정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행성은 창조 근원께서 실제 거주하시는 지상의 파라다이스가 될 것입니다. 창조 근원께서 지구 위에 살아가는 모든 생명체들과 동행하는 물질세계 자미원이 될 것입니다. 지구행성에는 육신을 가진 창조 근원께서 땅 위에 발을 딛고 인류들과 한 공간에서 함께 살아가면서 신정정치를 펼치실 것입니다. 지구행성에 살아갈 모든 사람들은 하늘의 고차원 천사들로서 모두가 다 부처가 된다는 만인성불 시대가 펼쳐질 것이고 새로운 정신문명인 영성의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지상의 하늘나라인 지상천국이 건설될 것이며 새하늘과 새 땅인 신천지가 펼쳐질 것이고 미륵부처님의 용화세계가 펼쳐질 것입니다. 이제 지구 행성의 미래는 십팔 차원의 행성인 물질세계의 자미원이 되어 후천우주의 종자행성이 될 것이고 대우주의 보석행성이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